이천이십삼 년 일월 뉴욕 삼십오 세 카림 벤자이드의 아내인 이십팔 세 린다는 집안에서 청소를 하다가 옷장 속 트렁크 뒤에 깊숙이 숨겨진 작은 상자 속에서 서류철을 발견하게 됩니다. 서류철을 열어보니 거기에는 아랍어로 작성된 남편의 사진이 붙어있는 서류가 있었는데 린다는 아랍어를 읽을 수 없었기 때문에 절친인 엠마 존슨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엠마는 대학 시절 중동학을 전공하며 아랍어를 배웠기 때문에 능숙하게 잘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문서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엠마는 그 문서를 읽자마자 크게 놀라는 것 같았습니다. 린다, 이게 뭐야? 압둘라 아라산. 남편의 이름이 원래 압둘라 아라산이라는 것 같아. 뭐? 뭐라고? 진짜야? 놀란 린다가 되물었습니다. 응, 그런 것 같아. 잠시만. 그리고 나이는 서른여덟 살이고. 린다, 너 도대체 카림을 언제 어디서 만나게 된 거야? 그동안 뭐 짐작가는 것도 전혀 없었던 거야? 전혀 그럴 리가 없어. 난 모두 처음 듣는 얘기야. 우린 독서 모임에서 만났고 그는 주말마다 봉사단체에서도 활동하면서 아주 친절하고 평범했었다고. 혼란스러운 린다의 머릿속을 순간 스치듯 지나가던 그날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아, 사실 엠마, 한 달 전쯤에 아부다비에서 편지가 한 통 왔었어. 그때 내가 무슨 편지냐고 물어봤는데 카림의 안색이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아. 그냥 옛 친구가 보내준 편지라고만 했었는데 그땐 별다른 생각이 들지 않았어. 린다, 이건 정말 심각한 상황이야. 카림이 이름과 나이 모두 속이고 너와 결혼했을 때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야. 일단 무엇보다 너의 안전을 위해서 당장 경찰에 신고하는 게 좋겠어. 그리고 변호사도 만나보고. 린다는 엠마의 조언대로 경찰에 신고했고 뉴욕 경찰은 즉시 카림을 체포했습니다. 일 년 남짓한 결혼 생활이 모두 거짓이었다는 생각에 린다는 결국 그를 떠나 새 삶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린다는 이혼 소송을 제기하면서 카림의 실체를 세상에 드러냈고 카림의 이중 신분은 법정에서 밝혀졌습니다. 그의 본래 이름은 압둘라 아라산, 중동 쪽에서 범죄 조직을 운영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신분을 세탁하면서 덜 의심받기 위해 미국으로 건너오면서 더 서구화된 이름인 카림 벤자이드라는 이름을 사용해왔습니다. 그의 과거는 린다에게는 너무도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는 살인, 사기, 그리고 테러 혐의로 레바논의 지명수배를 받고 있었으며 미국으로 도망쳐 새로운 신분을 만들어 사업을 운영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카림이 주로 활동한 중동 국가는 현재 사회 분위기가 뒤숭숭해 범죄 조직이 활발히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춘 레바논, 시리아, 이라크, 아프가니스탄 등이었습니다. 카림이 체포된 후 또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의 사업 파트너인 존 스미스가 증언하기를 거부하고 잠적해버린 것입니다. 경찰은 그의 행방을 추적하던 중 또 다른 비밀을 발견하게 됩니다. 존 역시 카림과 함께 중동 지역에서 범죄 조직을 운영하는데 연루된 인물이었습니다. 결국 존 스미스도 체포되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그들은 미국에 건너와서도 여전히 범죄와 연루된 사업체를 운영하며 중동에서의 활동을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최근까지 주고받은 메시지가 법정에서 공개되었습니다. 시리아는 내전으로 인해 무기 거래가 활발해. 그러니까 존, 우린 이 혼란을 이용해 더 많은 무기를 팔 수 있을 거야. 맞아 카림, 우리가 무기를 테러 조직에 공급하면 그들로부터 우린 떼돈을 벌 수 있다고. 이렇게 린다의 이혼 소송과 함께 거대한 범죄 조직의 실체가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카림을 만난 시간들을 후회하며 앞으로 더 신중하게 사람을 만나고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엠마 또한 자신이 아랍어를 배운 것이 이렇게 큰 도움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며 자신이 린다의 곁에 있어 줄 수 있었던 것에 기뻐했습니다. 과연 린다가 카림을 만나 결혼한 건 모두 우연이었을까요? 만약 카림이 신분 세탁을 위해 결혼을 계획했다면 린다에 대해 의도적으로 접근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는 결혼을 통해 자신의 신분을 더욱 확실하게 위장하고 안정적인 생활 기반을 마련하려 했을 수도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행복합니다.